의혹도 제기됐습니다. 경찰은 체포영장 집행방해를 피의자인 윤 대통령이 주도했다고 보고 윤 대통령도 경호처 지휘부와 함께 특수공무집행방해 공범으로 입건했습니다. 하지만 경호처 강경파 지휘부들은 여전히 정당한 경호라며 버티고 있습니다.
예, 아니 법률이 부여한 아, 경호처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는 아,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특히 경찰의 압수수색에 대비해 본인의 휴대전화도 가져오지 않고 모든 혐의를 부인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비상계엄 직후 경호처가 대통령 지시라며 증거인멸을 시도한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김성훈 차장은 지난달 중순 대통령실 비화폰 서버 관리자에게 연락해 국군 방첩사령관과 수도방위사령관, 육군 특수전사령관 등의 비화폰 통화 기록을 지우라고 지시했습니다. 정치인 체포와 국회 봉쇄, 선관위 장악에 대한 윤 대통령의 구체적인 지시를 감추려 한 건데 서버 관리자가 거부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안가 씨씨티비 등 비상계엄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경찰의 압수수색도 다시 거부했습니다. 대통령이 구속됐는데도 여전히 군사상, 공무상 비밀이 있다는 핑계로 수사를 가로막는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은 비화폰 기록 삭제 지시를 한 사실이 없고 총기 사용 검토도 지시하지 않았다며 총기도 이광우 경호본부장이 경계 근무를 강화하기 위해 재배치한 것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성훈 차장도 총기 사용 검토를 지시받은 바 없고 비화폰 기록 삭제도 지시하지 않았다고 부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찬입니다.
체포영장 집행을 막아섰던 대통령 경호처 수뇌부들이 속속 풀려나면서 대다수 경호처 직원들의 불안과 불만도 커지고 있습니다. 경호관들은 보복 조치가 있을지 걱정이라는 분위기를 전해왔는데요. 하지만 이들을 직무 배제하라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는데도 인사권자인 최상목 권한대행은 여전히 직무정지조차 안 시킨 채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홍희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될 때까지 경찰 출석을 미뤘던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과 이광우 경호본부장은 차례로 경찰에 나가 체포됐다가 이내 풀려났습니다. 경찰이 김 차장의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검찰이 기각했고 이 본부장에 대해선 구속영장 신청조차 없었습니다. 한 경호처 직원이 엠비씨의 내부 분위기를 전해왔습니다. 직원들이 멘붕, 즉 극도로 혼란스러워한다고 말문을 연 이 직원은 대다수 경호처 직원들은 두 사람의 복귀에 절망감을 느끼고 있다며 거의 모든 부서와 담당자들이 증거인멸을 포함한 부당한 지시를 거부해 어떤 보복 조치가 있을지 걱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경호처는 보통 수사기관 수사를 받게 된 직원을 대기 발령 조치하기 때문에 두 사람의 복귀는 매우 이례적입니다.
야당 의원들은 김 차장이 휴대폰을 빼놓고 출석할 정도로 증거를 숨기려 했는데도 검찰이 구속영장을 기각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무력으로 화기를 들고 적법한 체포영장을 집행을 저지하려고 했습니다. 지금 핸드폰도 안 들고 출석했다는 거 아니에요.
또 경호관들에게 위법을 강요한 지휘부를 직무 배제해 묵묵히 법을 지킨 경호관들을 보호하라고도 요구했습니다.
그자가 다시 복귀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경호원들이 얼마나 지금 피해를 입습니까? 학폭을 같은 교실에 다시 집어넣은 셈 아닙니까?
경호처가 보복 조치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수습에 나섰지만 경호처 직원 역시 경호처의 정상화를 위해서라도 지휘부의 직위 해제를 강력히 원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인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경제부총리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엠비씨 NEWS 홍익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경북권 소식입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기본계획 고시를 앞두고 의성 화물터미널 위치를 둘러싼 협상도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최근 의성군이 그동안 반대하던 국토부의 동측안을 검토 중이란 보도가 잇따르자 의성군은 국토부와 여전히 의견차가 크다며 서측안이 최적안이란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의성 지역 신공항 화물터미널 입지를 두고 의성군과 국토교통부의 줄다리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줄곧 경제성과 군 작전성 등을 내세우며 활주로 동쪽 부지에 무게를 실어온 반면 의성군은 물류시설 확장 가능성을 위해선 활주로 서쪽 부지가 최적지란 입장을 견지해왔습니다. 최근 중재에 나선 경상북도의 요청으로 의성군이 국토부 안을 놓고 다양한 시나리오를 검토하긴 했지만 지난주 열린 국토부와 의성군 간 실무회의에서 결국 양측은 입장차를 좁히지 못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국토부 안을 의성군이 전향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일부 보도에 대해 의성군은 사실과 다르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여러 가지 대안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지만 의성군은 서측안이 최우선입니다.
지난달 공개된 국토부 기본계획안에 따르면 군위 지역 화물터미널과 계류장 시설 규모는 약 칠만 칠천 제곱미터. 의성에도 같은 규모의 화물터미널이 들어설 경우 대구 경북 신공항은 약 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화물시설로 연간 이십삼만 톤의 화물을 소화한다는 계획인데 기대 화물량 삼십삼만 톤인 부산 가덕도 신공항의 화물시설과 비교하면 절반 수준입니다.
장래 화물 규모를 고려해 나중에라도 시설을 확장하려면 여유 부지가 충분한 활주로 서쪽이 화물터미널 부지로 적합하다는 것이 의성군의 일관된 주장입니다. 다만 화물터미널 위치 문제로 신공항 기본계획 자체가 표류하고 있고 계엄과 탄핵이라는 돌발 변수까지 더해지면서 국토부와 경상북도 그리고 의성군이 막판 대타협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서연입니다.
긴 설 연휴 대목을 앞두고도 사람들이 좀처럼 지갑을 열지 않아 지역 소상공인들의 시름이 깊습니다.
내수 침체가 계속될 거란 전망에 지자체들이 구내 식당 대신 외식을 권하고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도 늘리며 골목 상권 살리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점심시간 식당가가 한산합니다. 가게 안에도 빈자리뿐인데 열두 시를 좀 넘기자 갑자기 단체 손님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모두 근처 구청 직원들입니다. 구내식당이 문을 닫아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바깥 부담 조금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같이 사장님들하고 또 저희하고 상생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구 서구청은 코로나 유행 때부터 하던 구내식당 휴무일을 일주일에 한 차례에서 두 차례로 최근 늘렸습니다. 계속된 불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많이 떨어졌었는데 일월 달 딱 되자마자 진짜 완전히 막 바닥 치듯이 이게 그래도 나와주셔서 활성화되니까 좀 나아요.
대구 동구청 직원들은 전통시장에 장바구니를 들고 몰려왔습니다. 지갑엔 현금과 지역 화폐가 두둑합니다. 이번엔 시장 살리기 장보기 행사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사가지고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상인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저희들도 좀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모처럼 줄지은 손님에 상인들 손길은 바빠지고 얼굴에선 웃음이 피어납니다. 하지만 명절 대목이 사라진 요즘 내일 장사가 또 걱정입니다.
원래 장사는 작년에 절반 수준도 채 안 됩니다. 작년에도 어려워도 올해는 작년에 절반 수준이에요.
지금 너무 많이 힘들고 손님들이 이제 밖으로 좀 나오면 좋은데 시장 쪽으로 많이 나오면 좋은데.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 지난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소매 판매액 지수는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몇 년에 한 번씩 사는 자동차나 가전에 자주 사는 옷과 음식까지 모든 품목에서 소비가 크게 줄었습니다. 특히 대구는 감소세가 더 심합니다. 지난해 삼 분기 대구의 소매 판매액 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떨어졌고 팔 분기 연속 줄고 있습니다. 소비 한파가 외환 위기 때보다 심각하자 지자체도 팔을 걷고 나섰지만 위축된 서민 경제를 살리기엔 부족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손은민입니다.
이번에도 전공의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공의 모집 기간을 어제까지 이틀 연장했지만 지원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복귀를 위해 동일 과목 연차 복귀 제한을 해제하고 병역 특혜도 제시했지만 무용지물이었습니다. 게다가 신규 의사 배출마저 중단되다시피 해 의료 난제는 풀리기보다 오히려 더 꼬이고 있는데요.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경북대병원과 영남대병원, 계명대병원, 보훈병원 등 대구의 여덟 개 수련병원은 모두 이백구십사 명의 전공의 모집을 공고했습니다. 애초 마감일인 십칠 일까지 지원이 극히 저조해 십구 일로 연장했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공개하지 않은 병원을 모두 합쳐도 지원자는 열 명 안팎, 지원율로는 삼 퍼센트 안팎으로 추정됩니다. 한 달 전 일 년차 모집 때 지원율 사 퍼센트보다 더 낮습니다. 사직 일 년 이내 동일 과목, 동일 연차 복귀 제한을 풀고 병역 연기 당근책을 제시해도 효과는 없었습니다.
열 명 넘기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복귀하면 뭐, 뭐 다른 거 페널티 안 주겠다랑 똑같은 거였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마음을 돌리기가 좀 쉽진 않은가 봅니다.
지난 구 일과 십 일 치른 의사 국가고시 응시자는 전국 이백팔십오 명으로 지난해와 비교해 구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의대생 대부분이 휴학해 응시할 수 있는 학생이 대폭 줄어든 탓입니다. 신규 의사 배출은 사실상 없는 셈입니다. 이런 가운데 의료계 유일한 법정단체인 의사협회 집행부도 강경 대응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도저히 의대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는 점을 인정해 명확한 계획과 방침을 마련하고 공표해야 의료계도 이십육 년 의대 정원 문제를 포함한 의대 교육 계획을 논의할 수가 있습니다.
지역 간 의료 불균형과 필수 의료 강화 등을 내세우며 의대 정원을 대폭 늘렸지만 일 년 가까이 의료계 동의를 얻지 못하면서 의료 현장의 혼란은 커지고 해법은 점점 더 찾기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삼 년 만에 산부인과 진료를 재개한 청송군이 태아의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종합병원 수준의 포디 초음파 영상 진단기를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 보건의료원 산부인과에 도입된 초음파 영상 진단기는 방사선 노출 없이 사 차원 초정밀 초음파 기술을 활용해 태아의 성장 과정과 신체적 기형 여부 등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경북에는 여섯 개 시군에 산부인과가 없는데 이 가운데 청송의료원은 지난해 구월부터 대구 동산병원과 협력해 매주 금요일마다 산부인과 외래 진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저출생 대응 사업의 실효성을 평가하기 위해 저출생 정책평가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저출생 정책평가센터를 설치해 경상북도의 저출생 정책 추진 성과와 인구 장기 전망 등을 분석하고 청년과 신혼부부 등으로 구성된 도민 모니터링단에선 도민 의견을 수렴해 정책 체감도를 높이겠다는 구상입니다. 또 이와 함께 국책연구기관 연구원과 대학 교수, 기업 등이 참여하는 전문가 연구그룹은 싱크탱크 역할을 맡아 저출생 극복을 가로막는 규제를 발굴해 개선할 계획입니다.
치료제가 없는 과수 화상병은 지금 이맘때가 예방의 최적기인데요. 병원균의 월동 잠복처인 궤양을 제거하는 것만으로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궤양 제거는 과수농가의 의무사항이 됐고 위반할 경우 손실보상금이 감액됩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방역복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나뭇가지를 잘라내고 도포제와 소독제를 발라주고 있습니다. 과수화상병 병원균의 월동 잠복처가 되는 궤양을 제거하는 겁니다. 궤양은 나무 껍질이 터지고 검게 변했거나 움푹 들어간 것으로 병원균이 발생해 남긴 흔적인데 매년 이맘때 가지치기와 함께 제거 작업을 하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화상병으로 인해서 그 표본되는 농가도 있고 해서 농가에서는 그 방제에 신경을 엄청 쓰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그 의심되는 가지는 제거해서.
작업에 사용된 가위와 톱 같은 작업 도구는 반드시 알코올로 소독하고 제거한 나무는 태우거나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찰 예방과 방역이 강화되면서 지난해 과수화상병 발생은 백육십이 개 농가 팔십육 점 구 헥타르로 일 년 전보다 농가 수는 육십구 퍼센트, 발생 면적은 칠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특히 식물방역법 개정으로 올해부터 궤양 제거는 과수농가의 의무가 됐고 병 발생 시 궤양이 확인되면 손실보상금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겨울철 가지치기 작업과 동시에 병원균의 잠복처인 궤양을 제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궤양 제거가 농가 의무사항이 된 만큼 농가들의 적극적인 사전 예방 활동을 부탁드립니다.
농촌진흥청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올리면 감염 가능성을 알려주는 과수화상병 전문가 상담 앱을 활용하고 의심목을 발견하면 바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
이웃 주민을 상습적으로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봉화 단위농협 오선 조합장이 퇴직 경찰 간부에게 뇌물을 건넨 혐의로 최근 추가 기소됐습니다. 이 조합장은 성폭력 피해자의 경찰 신고 이후 지인을 통해 칠 년 전 퇴직한 전직 수사과장에게 수사관에게 사건을 잘 봐달라고 해달라는 의미로 현금 백만 원을 건넨 혐의를 받습니다. 검찰은 최근 조합장을 제삼자 뇌물 교부 혐의로 전 수사과장과 브로커를 제삼자 뇌물 취득 혐의로 각각 재판에 넘겼습니다.
희망 이공이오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문경시 마성면 성신 알에스티 박계출 대표이사 천만 원, 문경시 경북산업 삼백육십만 원, 안동시 옥동주민자치회 백오십만 원, 문경시 점촌 오동 일 통 김춘옥 통장 및 주민들 백사십만 원, 문경시 점촌 사동 신기복지추진위원회 백이십만 원, 예천군 호명읍 호반 이 차 주민들 백만 원, 예천군 예천 가설산업 손봉남씨 백만 원, 문경시 이십사 시 청기와 감자탕 배창우 김재순 씨 백만 원, 문경시 뉴스통신 이성희 대표가 백만 원을 맡겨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상주시는 설 명절 기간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오늘부터 오는 삼십 일까지 불법 주정차 단속을 한시 유예합니다. 단속 유예 구간은 시청 사거리에서 서문 사거리 구간과 옛 상주 상공회의소에서 옛 상주 임업사 구간입니다. 다만 장기 주정차로 인한 교통 혼잡을 막기 위해 한 시간 이상 주정차한 차량은 단속하고 어린이 보호구역 등 육 대 불법 주정차 구역도 단속을 유지할 계획입니다. 예천군은 설 연휴 동안 귀성객들의 의료 불편을 해소해주기 위해 예천권 병원을 중심으로 이십사 시간 비상진료체계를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각 읍면 보건소에서 비상진료실을 운영하고 예천소방서가 진료가 가능한 의료기관과 약국을 신속히 연계해주도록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휴일 당직 의료기관과 약국 정보는 예천군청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 해열 진통제, 소화제와 같은 간단한 의약품은 안전상비 의약품 판매점으로 등록된 편의점 스물한 곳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영주시가 청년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이사 비용과 도서 구입비를 지원합니다. 올해 일월 일일 이후 주택을 임차하거나 매수해 관외에서 영주시로 전입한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세대주에게 부동산 중개 수수료, 이삿짐 운반비와 입주 청소비 등 이사에 필요한 비용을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또 영주 지역 서점에서 자기 개발을 위한 자격시험 등의 도서를 구매하면 지원 한도 팔만 원 이내 구매 비용 팔십 퍼센트를 되돌려줍니다.
지원 대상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며 신청일 기준 한 달 이상 영주시에 주소를 둬야 합니다. 올해와 내년 이 년간 유지되는 문화체육관광부의 한국관광 백선에 경북에서는 일곱 곳이 선정됐습니다. 안동 하회마을, 동궁, 월지, 첨성대가 있는 경주 대릉원 두 곳은 육 회 연속 선정됐고 청송 주왕산, 주산지는 삼 회, 포항 스페이스워크는 이 회, 봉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과 경주 불국사 석굴암, 울릉도 독도 등 세 곳은 이번에 처음 포함됐습니다. 임시공휴일 지정으로 늘어난 설 연휴 기간에 한국관광 백선을 방문해 인증샷이나 여행 후기 이벤트에 참가하면 추첨을 통해 경품을 주는 행사도 진행됩니다.